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북한 관련 뉴스, 북한 현황에 대해 장원재 박사님께 한마디 듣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미국이 등장합니다.
네.
미국 조 바이든 행정부에서 북한 인권 특사를 지명했다고 합니다.
네.
줄리 터너라는 한국계 미국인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왜 뉴스가 됐나 하고 봤더니 트럼프 전 대통령이 본인이 대통령일 시절에 임명을 미루고 미루고 미뤄서 6년인지 7년인지 공석이었다고 합니다.
네. 2004년 10월에 북한인권법이 미국에서 발효가 되죠. 이 북한인권법은 이제 대북 인권 정책을 수립하고 집행하고 뭐 이런 법안인데, 로버트 킹 특사가 오바마 대통령 때 2009년 11월부터 2017년 1월까지, 그러니까 몇 년이죠? 10, 11, 12, 한 6년, 7년, 7년 2개월 정도 이제 특사를 했어요.
네. <laughs>
그리고 2017년 1월부터는 특사 임명을 안 했습니다. 이게 이제 약간의 논란거리인데, 왜 그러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특사 임명을 안 했을까? 순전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트럼프가 자기가 모든 거를 해결하고 싶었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기가 좀 스타가 되고 싶었기 때문에, 그리고 김정은을 만나서 북한 문제를 해결하면 이게 자기의 재선 가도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다.
네. 그렇게 충분히 생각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사 임명을 안 하고 자기가 모든 거를 핸들링 하려고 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크게 해결한 것 없이 자리에서 물러났고,
그러나 이제 트럼프도 평가해 줄 만한 게, 뭐 싱가포르에서도 만나고 판문점에서도 만나고 하노이에서도 만나고 김정은을 세 번이나 만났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하노이에서 김정은을 만날 때는 북한이 아주 승리감에 들떠 있었어요. 승리감이라기보다 이제 모든 고난 끝났다. 모든 고난 끝났고,
미국으로부터 지원을 받을 것이다. 대한민국 끼지 마라.
그렇죠.
이런 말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사실은 지원 액수는 미국이랑 합의를 하고 현찰은 한국에게 받겠다, 이런 계산이었죠.
네.
일본에게도 받고 한 90%는 한국으로 더 받고. 그래서 북한은 이제 1대1로 정상회담을 하니까, 트럼프와 김정은이 만나니까, 그것도 세 번째 만나니까 다 끝났다 생각을 하고, 김정은이 그때 기차 타고 갔나 하노이까지 중국을 거쳐서 기차 타고 가는 동안에 뭐 노동신문에서는 뭐 성조기도 막 대문짝만하게 내고 뭐 몇 면에 걸쳐서 막 사진도 내고 이제 난리를 쳤어요.
대서특필했죠. 예.
근데 그러나 이제 영변 핵시설 폐기하고 뭐뭐 하겠다.
그러나
돈 얼마 달라. 그 트럼프가 그거 갖고 안 된다. 그거 이미 실험 다 끝난 폐기시설이나 마찬가지인데 딴 거 내놔라. 그래서 판이 깨졌죠. 협상이 깨졌죠.
네.
그 트럼프가 그래도 마지막에 그 정도의 그 냉철한 판단력은 지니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데 김정은으로서도 이게 딜레마가 있어요. 고난의 행군 때 통계에 따라 다르지만 80만 내지 300만이 죽었다. 그럼 북한 측 통계로 80만이 죽은 거거든요.
네.
말이 그렇지. 아무리 적게 잡아도 80만이 죽었다.
훨씬 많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북한의 이른바 혁명 1세대 원로들이 있어요. 김일성이랑 같이 뭐 빨치산 했네 마네 뭐 이런 사람들. 그러면 김일성이 30몇 살 때 30대 초에 이제 북한에 왔지만 그때 뭐 10대 후반, 10대 중반 이런 사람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 아직 살아있어요. 그 사람들은 김정은도 어떻게 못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지금 아니 몇백만을 굶겨 죽여놓고 말하자면 값을 제대로 받아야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 핵무기라는 거는 북한이 폐기하는 대신에 뭐를 달라. 그럼 이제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요구하는 가격이 국제사회가 생각하는 거에 비해서 터무니없이 비쌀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협상이 안 돼요. 그래서 트럼프가 어쨌거나 그거를 과감하게 깨버린 거고,
그 이후 조 바이든 행정부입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가 드디어 2017년 1월 이후 처음으로 줄리 터너 북한 인권 특사를 임명을 했는데,
줄리 터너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한국계고 민주주의 인권노동국에서 16년을 근무했어요. 그리고 북한 인권 문제를 계속 다뤘고 북한 인권 특사실 특별보좌관도 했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얼마 전에는 이제 성김이라는 한국계 미국인이 대사로 오기도 했고, 그러니까 하와이주부터 치면 그게 1800년대 후반, 1900년대 초반 미국 이민사가 이제 100년을 넘어서잖아요. 그러면서 3세, 4세에서 이제 미국 사회 주류로 진입한 전문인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죠. 김창준 의원이라고 미국 연방 하원 의원이 나온 게 2000년대인가? 거기서부터 시작하면 지금 이제 국회의원도 숫자가 꽤 늘어났고 등등등. 그래서 줄리 터너는 그런 면에서 이제 상당히 북한 문제에 대해 아주 전향적으로 접근할 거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한국에도 북한 인권 국제협력 대사가 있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이 이신화 고려대학교 정외과 교수를 임명했죠. 이 자리도 지난 문재인 대통령 때 5년간 공석이었어요.
그랬습니까?
그런데 이제 여기서 더 심각한 게 있습니다. 2016년에 한국에서 북한 인권법이 통과가 됐습니다.
네.
북한 인권법이 통과가 되고 북한 주민의 인권 보호 및 증진을 위해서 북한 인권재단을 설립하여야 한다라는 조항이 있죠. 그런데 2016년에 통과가 되고 아직까지 북한 인권재단이 출범을 못하고 있습니다.
7년째 그럼 출범을 못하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이유가 뭔가요?
예산은 받아놓고 사무실도 다 마련하고 등등인데 왜 출범을 못하느냐? 이사가 12명이에요.
네.
통일부 장관이 2명을 지정합니다.
네.
그 다음에 5명은 여당, 5명은 야당이 지정해서 12명의 이사회가 구성이 돼야만 출범을 하게 돼 있어요.
네.
문재인 정권 때는 통일부가 이 2명의 이사를 임명을 안 했습니다.
아,
그런데 2022년 9월 13일에 윤석열 정부가 이제 통일부 추천으로 이정훈 연세대학교 교수, 이분은 이동원 전 외무부 장관의 아들, 3공화국 때 이제 외무부 장관을 하던 이동원 장관의 아들이고, 그다음에 김범수 세이브 NK 대표, 미래한국 발행인이기도 하고 용인인가에서 이제 국민의힘으로 뭐 출마하기도 했었는데, 또 족보를 얘기하자면은 그 김상철 변호사의 사위.
드디어 임명을 하나요?
아무튼 이 두 분은 북한 인권 활동을 그래도 꾸준하게 오랫동안 해왔어요. 이 두 사람을 통일부가 통일부 추천 이사로 지명을 했고, 국민의힘도 5명을 지명했다고 합니다.
지정을 했군요. 예.
아직 발표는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은 자당목 이사 추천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하지 않고 있어요.
아, 왜요?
그건 더불어민주당 가서 물어봐야죠.
거기 가서 여쭤봐야 되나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
그래서 이사회가 구성이 안 되니까 북한인권재단이 출범 자체를 지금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죽하면 성통만사의 김태훈 변호사님이나 이런 분들이 그러면 아예 사설단체를 만드는 게 어떻겠느냐 그래가지고 사단법인 북한인권이라는 단체를 만들었죠. 작년 말, 2022년 말에. 그래서 북한인권재단 출범을 계속 촉구하고 있으나 아직까지 더불어민주당은 묵묵무답입니다.
아, 미국도 이제는 북한 인권 특사가 지명이죠. 아직 임명이 된 건 아니고 지명이 되었다고 하고.
청문회 해야 돼요.
네. 또 한국 정부도 북한 인권 국제협력 대사가 지명이 되었다고 해서 저는 뭔가 북한 인권 관련해서 이 한미가 공조해서 이제는 뭔가 어떤 활동을, 의미 있는 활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말씀 듣고 보니까 아직 갈 길이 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또 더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통일이 되면 당연히 우리 입장에서는 북한이 붕괴하거나 뭐 망가지거나 그러면 당연히 거기는 이제 대한민국 영토가 돼야 되고, 대한민국이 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렇죠. 건설해야죠. 발전시키고. 예.
자, 그런데 국제사회 시각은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다른 나라가 북한 인권 문제에 이렇게 애를 쓰는 동안에 한국은 외면한다. 또 유엔에서 북한 인권 관련 투표할 때도 당사국인 것 같은데 제안도 안 하고 표결에 불참하고 표결에 기권하고 뭐 계속 그래왔거든요. 이제 문재인 정부 때 특히 그런 일이 많았는데, 그러면 국제사회는 노력한 만큼 피를 흘린 만큼 이익을 얻는다 라는 암묵적 룰이 있어요. 그러면 국제사회가 볼 때는 너희들이 북한의 폭압적 전체주의가 무너지는데 어떤 기여를 했느냐, 뭐를 했느냐, 그 기여한 것도 없는데 왜 거기 가서 숟가락 얹으려 그래? 이러면 뭐라 그럴 거예요. 북한인권재단도 지금 출범을 못 시키고 있는데, 만약에 통일이 돼서 거기를, 이건 어디까지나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유엔이 신탁 통치를 하겠다, 뭐 미국과 일본도 그 신탁 통치 일원으로 참가하겠다 등등 이런 얘기를 해도, 그 다음에 한국은 기여한 바가 없으니까 니들 빠져 그래도
할 말이 없는 거군요.
뭐 뭐라 그러면 되지? 그때 떳떳하게 한 칼 딱 내세울 수 있는 말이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자꾸 명분을 만들어야 돼요.
얘기를 듣다 보니 마치 어른들이 아이들한테 이제 훈육을 할 때 너희가 20살이 돼서 어른이 돼서 권리를 행사하고 싶으면 책임과 의무를 다 해야 된다라는 말씀들 해주시잖아요.
그렇죠.
이 말이 갑자기 떠오르는 건 왜일까요?
네, 2016년에 북한인권법 통과가 됐습니다. 이때도 국제사회의 압력에 따른, 압력이라기보다 국제사회의 대세가 북한인권법 제정이었으니까 이것까지 안 할 수는 없었겠죠. 그런데 해놓고 실질적으로 무력화시키고 형해화시켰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더 나쁜 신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빨리 자당목 이사 추천하시고 이사회 구성해서 북한인권재단 빨리 출범시키기를 좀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국민적 요청이자 세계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드리는 준엄한 명령입니다.
네, 이 말씀을 마무리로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